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수직대학지구에 소속된 변성원이고 작년 북아프리카T국으로 1년간 인턴 선교사로 다녀왔습니다. 저는 그곳에서 선생님들이 운영하시는 리틀 서울이라는 한식당에서 홀서빙으로 선생님들과 함께 지냈으며 또 현지 아이들과 같이 시간을 보내며 사역을 하였습니다. 대학지구 매 선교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제게 나는 너에게 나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을 줬는데 너는 나한테 무엇을 줄 수 있니? 라는 물음을 던지시면서 제게 도전하는 마음을 주셨던 것 같습니다. 가장 제게 걱정이 되었던 점은 이게 하나님의 뜻이 맞는지 아니면은 내 욕심으로 내가 도피하고 싶어서 이제 해외에 나가고 싶어서 그것을 선택했는지가 저에게 가장 큰 걱정거리였던 것 같습니다. 가기 전에 있던 걱정들은 교역자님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저의 상황과 그런 것에 대해서 풀어나갔던 것도 있고, 가장 크게 도움이 되었던 건 기도하고 말씀을 읽는 게 가장 큰 도움이었던 것 같아요. 저한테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고 어떤 기대를 하시는가를 듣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저에게 가장 큰 도움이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준비하고 나가서 그런지 막상 갔을 때는 크게 힘들었던 게 없던 것 같아요. 되게 좋은 선생님들을 붙여주시고 또 좋은 기도 중보자들을 붙여주셔서 그 부분에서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고, 그렇기 때문에 제가 힘든 점 없이 잘 살다가 오게 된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제가 있었던 곳이 문화적으로 종교 얘기를 쉽게 꺼낼 수 없고 전도를 잘 할 수 없는 곳이었는데, 우연찮게 만난 친구에게 종교적인 이야기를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단계까지 갔는데 그 친구가 갑자기 이제 해외 취업이 돼버리는 바람에 해외로 가게 돼서 그 전에 했던 과정들이 모두 물거품으로 되었던 <laughs> 그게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. 현지에서 개인적으로 홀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나의 신앙생활이 너무 관계에 치우쳐져 있고 나약했구나라는 것을 느꼈고, 또 그것을 통해서 도전도 받게 되었고, 이게 관계에서의 신앙생활을 이어가는 게 아니라 말씀과 기도, 하나님과의 1대1 간의 대화로 신앙생활을 이어가야겠다라는 도전과 또 현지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또 느꼈던 것 같아요.
되게 한국인이라는 것만으로도 호의적으로 대해주고 좋아해주는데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이란 어떤 건지를 좀 간접적으로라도 느낄 수 있었고, 그런 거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만큼 나도 내가 사랑을 하기엔 너무 어려운 사람들이지만 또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겠구나라는 마음을 갖게 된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쉽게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갖게 되었고, 또 선생님들의 삶을 이해하고 또 경험하게 되면서 중보기도하는 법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, 기도를 통해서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되는지 선교지에 대한 기도 방법을 되게 많이 배우게 된 것 같습니다. 저는 되게 걱정도 많고 불안도 되게 높은 사람이었는데 선교지에 가서 선교를 경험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평안할 수 있는 법을 배우게 된 것 같아요. 이제 한국에서도 좀 더 평안을 유지할 수 있는 법을 알게 돼서 신앙에 대한 기복도 많이 없어지고 또 일상생활에서 평안을 늘 즐기고 누릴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. 저에게 선교란 약간 하나님이 초대해 주신 곳으로 저희가 가서 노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냥 하나님과 붙어 있을 때 가장 즐겁고 제가 저된 것으로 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즐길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될 것 같아요. 멘트가 너무 좋았습니다.
크리스천들은 하나님께 매달려 있을 때, 붙어 있을 때 가장 행복한 삶을 산다고 생각해요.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초청하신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는 그 땅에 직접 가서 또 하나님이 초청한 이유를 느끼고 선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거기서 한번 무너져도 보고 또 행복해져도 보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왜 그 땅을 사랑하시고 그 나라 사람들을 사랑하시는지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를 누리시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무겁게 생각 안 하고 그냥 놀러 갔다 온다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거기서 편하게 일상에서 크리스천으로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선교인 것 같습니다. 네. 지구촌 청년 여러분, 함께 나아갑시다. 화이팅! <laughs>
3.